교체하는데 20초 무슨 소리냐고요? 중국의 배터리 교체 시간을 말하는 겁니다. 중국에서 전기차 배터리 시장의 패러다임이 전환되고 있습니다. 같이 알아봅시다.
무슨 이야기냐고요? 전기차 배터리 가격이 날로 오르는 시기에 중국 정부가 나서서 BSS 배터리 swapping 시스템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먼저 해야 할 산업이 아닐까 합니다. 천정부지로 오르는 백색 황금 리튬 가격이나 니켈 망간 등 배터리 원자재 급등은 결국 전기차로 이행을 어렵게 할 뿐입니다. 중국은 정부 차원에서 미리 대처를 잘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중국 상하이에 설립된 중국 전기차 배터리 교체 기술 제공업체인 아우둥 신에너지, 비양한 전기차 브랜드 배터리 스와프 스테이션에서 배터리를 교체할 때 걸린 시간 20초입니다. 최근 중국 중앙방송은 결제부터 배터리 교환소에서 나오는데 1분 30초도 안 걸린다고 보도했습니다. 이번에 상하이에서 공개된 아우둥의 배터리 교환소는 베이징 자동차, 광저우 자동차, 이치 자동차 등 여러 전기차 브랜드 배터리를 수용할 수 있으며 하루 최대 3,000개까지 교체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현재 베이징, 광저우, 충칭 등 지역에서 운영 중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사실 아우둥 배터리 교환소는 지난해까지만 해도 특정 브랜드 배터리만 교체가 가능했고 교체하는 데 걸리는 시간도 3분에 달했는데 1년 만에 기술력이 크게 업그레이드된 것입니다. CCTV는 배터리 굴기의 속도가 붙었다고 높이 평가했습니다. 중국 전기차 시장은 중국 정부 보조금 지원에 힘입어 그간 고속 성장을 이어왔으나 자동차 업계는 이미 전기차는 물론 전기차 관련 인프라 분야에서 빠른 행보를 보이며 미래 먹거리 확보에 박차를 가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올해 들어선 특히 상하이 자동차, 베이징 자동차, 지리자동차 등 대형 완성차 기업이 적극적으로 배터리 교환 사업에 열을 올리는 분위기입니다. 사실 우리나라엔 세계 최강의 배터리 3사를 갖고 있으며 세계 유명 자동차 회사들의 구애를 받고 있는 세계 최강 생산업체 LG엔솔, 삼성 SDI, SK온 3회사 및 현대자동차 그룹만 협의하면 세계 시장을 선도할 배터리 교환 시스템 시장의 새로운 패러다임의 승자가 되리라 봅니다. 감사합니다.